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념원리 학습법 소방학개론 권역범위로 갑니다. 자, 이번 시간은 건축법상의 이 소방에 관한 기준이에요. 건축법에도 이 소방에 관한 기준이 나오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하려는 거예요. 자, 챕터 1은 건축물의 방화 계획이에요. 건축물에 화재가 났을 때 우리는 방화를 계획하게 되잖아요. 그거에 대한 내용인데, 자, 설명드릴게요. 자, 개념은 우리 인명, 재산보호를 위해서 이 건축물, 건축 설비에 대한 계획, 유지관리에 대한 종합적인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건축법과 이 소방법의 근간을 두고 고유 조건에 맞게 합리적으로 종합적인 계획을 작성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목적은 발화 방지, 건물 내 연소확대 방지, 인접 건물로 연쇄확대 방지, 피난 안전 확보, 소화활동 원활을 위해 인적, 물적 손실을 최소화하는 거. 그래서 목적은 공간적인 대책이 있고 설비적인 대책이 있어요. 요거에 대해서 좀 시험 문제가 나오니까 요거에 대해서 좀 배울게요. 자, 건축물 방화의 기본적인 사항. 자, 공간적인 대응이 있고 설비적인 대응이 있어요. 공간적인 대응은 화염, 연기, 유독가스에 대한 대응, 그리고 사람이 안전공간으로 조기 이탈할 수 있도록 하는 대응이에요. 여기서는 도, 대, 회로 외우시면 돼요. 도대회, 도피성, 대항성, 회피성 이렇게 있다는 거죠. 즉 대항성은 성능, 성, 역으로 끝나요. 자, 보시면 건축물의 내화 성능, 방배연 성능, 방화구획 성능, 화재 방어 대응성, 초기 소화의 대응성 등 화재에 대응하는 성능과 대항력이다. 자, 회피성, 난연화, 불연화, 그리고 내장재의 제한, 불연, 방화구획의 세분화, 그리고 방화훈련, 불조심 등 화재의 발화, 확대 등에 저감시키기 위한 예방적인 조치 또는 상황이에요. 여기서 회피성은 불난 예방, 불조심 훈련, 예방 요런 단어가 나온다고요. 그러면 회피성이에요. 자, 도대에는 화재 시 피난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성과 시스템 형성. 자, 그리고 설비적인 대응은 이 공간적인 아까 대응을 보조해주는 설비 대응이에요. 그래서 방화문, 셔터, 그리고 자동화재 탐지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이런 거를 보조해주는 거죠. 자, 그리고 건축물에 이 방화 계획이 있는데, 자, 처음에 평면 계획이 있어요. 평면은 화재로 인한 작은 범위로 한정하기 위한 거예요. 평면. 그리고 단면 계획은 위층과 아래층의 재해 전파를 제어하기 위한 다른 층으로부터 이동하지 못하게 하는 구획이에요. 그리고 입면 계획은 또 인접 건물로 화재, 연소 확대를 방지하기 위한 구획이고, 내장 계획은 불연성, 난연성 재료를 통해서 내화 성능을 확보하기 위한 거.
그리고 설비 계획은 설비 계획 시 평면, 단면, 여기 평면, 단면의 방지상 의도와 모순되지 않게 하는 계획을 설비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소방 구조 계획은 소방차가 용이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충분한 폭과 회전 가능한 맹지가 없도록 계획하는 것을 이런 방화 계획을 계획한다는 거죠. 자, 시험에 자주 나온 거. 자, 이거 볼게요. 안전피난. 우리가 사람을 피난해야 되잖아요. 그 피난을 위해서 그러기 전엔 인간의 본능이 있다는 거죠. 귀지, 대추차, 패닉. 사람은 귀소 본능, 지각 본능, 퇴피 본능, 추종 본능, 좌해 본능, 또 패닉 이렇게 있다는 거죠. 사람이 급박한 상황에 가면 인간은 처음에 귀소 본능을 해요. 피난 시 사람은 무의식 중에 평소에 사용하는 문, 통로, 길을 그냥 되돌아가는 본능이 있다는 거죠. 이걸 귀소 본능이라 해요. 지각 본능은 어두운 곳에 있을 때 밝은 불빛을 따라가려는 본능. 퇴피 본능, 반사적으로 화염 연기 등으로 위험으로부터 멀어지려는 본능이 있다는 거죠. 추종 본능, 재난 시 판단력이 약하도록 최초로 어떤 지도자에 따라서 행동하는 거죠. 좌해 본능, 피난 시 갈림길 등을 만났을 때 대부분 오른쪽이나 오른손이나 오른발을 이용해서 좌측으로 이동하려는 본능이 좌해 본능이에요. 그리고 패닉, 사람이 생명의 위협을 절박하고 있을 때 탈출하려고 사람들이 일제히 도망갈 때 발생하는 혼란을 말하는 거예요. 즉 긴급사태에 경악이나 일순간 망연한 상태, 당황해서 분별하지 못하는 행동을 우리는 패닉당했다 그랬죠. 패닉. 이것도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피난 대책 일반적인 원칙이에요. 우리가 피난할 때 일반적인 원칙, 즉 간단 명료해야 된다. 피난 경로는 그 피난 설비는 고정식 설비를 해야 되죠. 그런데 저기 이동식은 아니라는 거죠. 자, 피난의 수단은 원시적인 방법으로 해야 되죠. 그 foolproof. 두 방향 피난 통로를 확보한다. 이건 fail-safe. 그거 좀 이따 배울 거예요. 피난 통로는 완전 불연화, 타지 않는 걸로 해야 되겠죠. 그리고 피난로를 명백히 표시해야 되죠. 이게 일반적인 원칙. 간단 명료, 고정식, 원시, 두 방향 피난 통로, 완전 불연화, 명백한 표시. 자, 그러면 피난할 때 동선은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냐? 가급적 단순해야 되죠. 그리고 수평, 수직 동선으로 구분해야 된다. 그리고 가급적 상호 반대 방향으로 다수의 출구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느 곳에서도 두 개 이상의 방향으로 피난할 수 있으며 그 말단은 안전한 장소여야 된다는 거죠. 그 끝은 안전에 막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foolproof와 failsafe가 있어요. 두 가지 원칙. 자, foolproof는 재난 발생 시 인간은 혼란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평상시와 다르게 이 바보 같은 지능 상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휴먼 에러라고 해서 이런 사고를 우린 foolproof라 해요. 즉 피난 유도 표시 같은 경우 문자보다는 이런 색깔, 형태를 보고 이용해야 된다는 거죠. 문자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피난 방향을 문을 열 수 있는 방향으로 그냥 밀면 나가면 된다는 거. 우리가 이거 foolproof라는 거죠. 당기지 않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failsafe. 기계가 고장이 있어도 안전하다. 즉 이중 안전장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재난 시 작동 뜻으로 재난 발생 시 작동해야 할 수단이 고장 등으로 발생하여도 대체 설비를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이중 안전수단을 해야 된다는, 실패해도 성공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피난 시설의 안전구획, 복실계로 외우시면 돼요. 처음에 복도, 그 다음에 전실, 계단. 자, 우리가 어떤 통로가 있을 때 여기 거실을 거쳐서 피난할 때, 그 다음에 복도를 거쳐서, 그 다음에 이런 부속실 거쳐서 계단에 이렇게 피난한다는 거죠. 계단에서 탈출하는 거죠. 그래서 복도, 부속실, 전실, 계단 이런 식으로 한다. 자, 보면 일자 복도죠. 피난로에 인도함과 동시에 혼란이 생기지 않도록 일시적으로 안전하게 수용하기 위한 설치한 것, 복도. 부속실, 발코니. 장시간에 걸쳐 불과 연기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는 성능을 지녀야 할 부분으로 장시간에 걸쳐 인간을 수용할 수 있도록 함과 동시에 소방 거점이 되는 넓이와 기능이 필요하다. 자, 3차는 최종 피난 경로. 특별 피난 계단의 계단실. 자, 연기와 화염으로부터 보호하는 피난과 소방활동의 주요한 경로가 되는 계획. 자, 요거 복실계 요거만 순서만 외우시면 돼요. 1차, 2차, 3차. 아시겠죠? 자, 피난 방향을 볼게요. 피난 방향도 안전 피난이 있고 패닉한 피난 방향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확실한 피난 방법은 X랑 Y예요. X, 이거 X, Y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중앙 복도형 건축물에서 이 코너 중 안전한 형태는 Z랑 ZZ예요. Z, Z 아니지만 Z, 이것도 Z, Z형으로 얘기한다고 해요. 그 다음에 양방향 피난 터널 T자, I형 이렇게. 그리고 전전C는 BHC, B는 유발, 패닉 유발, H형과 CO형이 있다. H, 그 다음에 CO, 자, 이거는 병목 형상도 나오기 때문에 패닉이 나온다. 아시겠죠? 건축법상 용어 정의, 공간적 대응의 기본 개념이에요. 자, 주요 구조부라 하면 주내기 바보지예요. 주내기 바보지. 자, 주계단, 내력벽, 기둥, 바닥, 보, 지붕, 틀. 그 외에는 주요 구조부가 아니다. 요거 외우셔야 돼요. 주내기 바보지. 자, 그러면 내화 구조는 무슨 뜻인가? 결국 재사용이 가능한 정도의 구조예요. 자, 철근 콘크리트조, 연화조, 기타 이와 같은 구조로서 건축물 내부에 불이 붙지 않고 상당 기간 동안 구조상 변형이나 재질이 변화가 없는 아니하는 구조를 우리는 내화 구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방화 구조가 있어요. 방화 구조는 재사용이 불가능한 정도의 구조. 재사용이 불가능하다. 즉 철망 모르타르 바르기, 회 반죽 바르기 등 화재 시 화염의 확산을 막을 수 있는 것. 그래서 방화 성능이 내화 구조보다 떨어지며 불에 연소하지 않도록 외부를 불연재료로 피복한 구조. 자, 연소할 우려가 있는 부분. 이게 무슨 뜻이냐? 인접 대지 경계선, 도로 중심선, 동일한 대지 안에 있는 두 동 이상의 건축물을 상호 외부 간의 중심선으로부터 1층은 3m 이내, 2층 이상은 5m 이내 거리에 있는 건축물의 각 부분을 말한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도로가 있어요. 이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건물이 있어요. 건물이 있다고 칠게요. 자, 중심선부터 1층, 여기 1층일 때 1층 3m, 여기도 3m, 그 다음에 2층 이상일 때는 여기가 5m, 5m 이내에 있는 이 거리를 연소할 우려가 있는 부분이라고 말을 해요. 아시겠죠? 불연재료는 불연재료, 준불연재료, 난연재료로 나누는데 불에 타지 않는 재료를 의미해요. 그래서 건축물의 방화상 필요한 부분에 천장이나 벽의 내장, 연소할 우려가 있는 외벽 등에 주로 사용한다. 그 다음에 초고층 건축물이 무슨 뜻이냐? 50층 이상이에요. 층수가. 그리고 높이가 200m 이상인 거. 50층 이상, 200m 이상. 그러면 고층 건축물은 30m 이상, 120m 이상인 거. 30m 이상, 110m. 준초고층은 초고층 건축물 중 고층 건축물 중 초고층 건물이 아닌 거래요. 그래서 30층과 50층 사이를 마련하는 거예요. 자, 이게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가 아닌 것, 주내기 바보지라 그랬죠. 그죠? 주, 내, 기, 바, 보, 지 해서 천정이 아니네요. 그죠? 2번이죠.